자, 저희 집에 새로워진 붙박이장을 소개합니다. <laughs> 오! 씨. 아! 씨. 깜짝아. 아.
이거 너무 따라라란딴.
짜잔! 저희가 드디어 샀습니다. 맨날 얘기하던 코타츠, 이불까지.
지금 근데 겨울이 다 가고 있는데 너무 늦은 타이밍이 아닌가.
아니 아니 안 갔다니까. 일월이면 아직 한창이지.
아니 저는 극구 반대했는데도 결국 제 의지를 꺾어버렸네요, 강산이가. 빨리 씌워! <laughs> 어? 포리 아빠 어디 갔어? <laughs> 여기서 이렇게 온풍이 지지지지지 이렇게 돌아간대요.
귀여워 귀여워.
네가 더 귀여워 지금.
여기 이렇게 전원을 약강 이렇게 킬 수 있어요. 여기 밑에 팬이 있는데 여기 다 해도 안 뜨거워 하나도. 여기 진짜 따뜻해요 여러분.
거기 주식이가 제일 좋아하잖아.
이거를 살 생각이 없었는데 제일 큰 이유, 재은이의 확정이 떨어진 이유, 고양이들이 제일 좋아해서.
리뷰. 맞아. 아니 그 리뷰를 보는데 거기 다 강아지 고양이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야.
어어.
그래서 내가
코타츠 산 이유, 요놈들 때문에. 오, 따뜻해요.
이게 요즘 저희의 일상이랍니다.
저희 이렇게 분리수거하러 나왔는데 나무에 풀이 이렇게 폈어요 여러분. <laughs> 부산은 뭐야?
아니 아니 분명 삿포로에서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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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풀이 다 죽어 있었는데 여기는 풀이 피기 시작했다. 따뜻해가지고.
야.
재은이가 원하는 각도.
맞아. 늘, 아 맞아.
제가 맨날 이렇게 찍거든요? <laughs>
늘 이렇게 들어줘. 알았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저희는 요 앞에 밀면 먹으러 갑니다. 한국 돌아와서 밀면이 너무 먹고 싶었어.
맞아. 밀면에 물만두.
맞아. 여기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데 여기 생활의 달인 맛집이에요. 밀면의 달인. 먹자 먹자 먹자. 지금 밀면집 피규어가 이상해요.
이게 뭐야?
<laughs> 귀여워?
어, 귀엽다 근데.
오, 예뻐.
우와.
<laughs> 웃기다. 와, 이거 진짜 웃기다. 이상해.
얘 표정, 얘 표정 봐.
와, 이게 밀면입니다, 여러분.
야, 살얼음 동동.
와, 밀면은 이렇게 밀가루로 만든 면, 냉면은 메밀을 섞어서 만든 면.
그거 안 물어봤는데.
이렇게 만두까지, 왕만두.
만두가시.
와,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강산이는 한 번 잘라, 두 번 잘라, 안 잘라?
저 두 번이에요. 면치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면치기 안 좋아하신다면서요?
어느 정도는 해야지.
음? 음.
와.
이렇게 들고 마셔, 마셔야 되지?
아, 국물 기가 막히게 있네.
야, 겨울에는 밀면을 먹어야 된다. 아, 너무 아저씨 같았나?
아니 이걸 누가 만두랑 같이 먹을 생각을 했을까?
<laughs>
진짜 미쳤다 진짜. 이거 완전 쩝쩝박사인데 그냥?
그런 단어도 알아?
네가 맨날 쓰는 거 아니야?
하나 배웠네.
이 세상에 그 쩝쩝박사상을 좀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임명해야 돼.
불닭에 참치마요 삼김 넣어 먹은 사람도 상 줘야 돼. 그리고 약간 메이플에 이렇게 밟고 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어, 칭호 칭호 어, 그런 것처럼 쩝쩝박사 해가지고. 하, 다음에 저걸 포장하러 와야겠다. 어, 뭐야.
만두가 너무 쫀득해요.
<laughs> 야, 코타츠에서 먹을 거 사가자 또.
우리 오늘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 거야? 저희 지금 시장 왔는데 여기 옛날 과자가 벌써 이렇게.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이거 이름이 뭐지 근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러게 손가락에 끼워 먹는 꼬깔콘? 이 우리 꼬깔콘이라고 부르자.
<laughs> 꼬깔콘은 아이씨. 벌써 하나 건졌네니?
짜잔.
신났노. 야, 봉지 날아가겠다. <laughs>
어? 와, 시장이다. 난 시장이 좋아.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는 것도 많고.
또 강산이의 발목을 붙잡는 떡.
요거 하나 할게요.
강산이가 떡순이거든요. 떡을 못 지나쳐요, 애가. 야, 떡순이.
짜잔. 잘했어.
떡돌이라고 해야 되나? 네가 나한테 토스트 해줘, 하나하나. 내가 넣을게.
아, 내가 넣을게. 네가 토스 해줘.
아, 왜?
아, 안돼 안돼.
어?
안돼 안돼.
어, 내가 하고 싶었는데.
파프리카 내 거.
이게 뭐야? 떡!
또.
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우리?
아니? 쌍쌍바 나눠 먹을래 나랑? 나 한 개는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야, 쌍쌍바 하나를 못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나와의 추억.
벌써 끝이야?
끝.
자, 저희 집에 새로워진 붙박이장을 소개합니다. <laughs> 귀여워.
받으세요!
<laughs> 저희 일본 갔을 때 저희 엄마가 저희 집에 와 있었거든요. 엄마가 이렇게 바구니를 하나하나 다 사서 다 정리해놨어. 난 안 먹어. 그거 보고 안 걸린댔어.
구라야.
아, 아니야. 모르잖아, 또 사람 일은.
나 먹는다.
아, 안 돼, 안 걸려. <laughs> 야, 두식이 자세 뭐야?
한 발을 나란히 내리고 있나?
희한, 희한하다, 희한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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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리 여기 쌓아야 되는데, 참.
손등에를 포리로 하자.
이건 호랑이야. 호리가 아니라 두레.
그러니까 포리로 해야 돼.
이거 위에 있는 게 두레예요.
아니야, 그래.
두레 무늬. 여기 두레 무늬. 아, 두레야. 아이, 아이, 기분 좋으세요? 기분 좋으세요? 아이. 왜 내 방에서 근데 이러고 있으세요? <laughs> 나오세요, 오뎅탕 먹게.
네 방에 있으면 네가 불안해하잖아.
어.
그걸 즐기는 거야.
아, 내가 약간 결벽증이 있어서.
내가 지금 세균이라 이 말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머리카락이 생각보다 많이 빠지더라고, 네가. 그래서 네가 왔다 가면 돌돌이를 한번 밀어야 돼. 아, 아, 아.
결벽증 치유하자.
어, 저 봐봐, 봐봐. 공기청정기 매우 강합니다, 지금 냄새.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야!
오뎅탕. 어, 왜 이렇게 보잘것없어 보이냐 이거. <laughs> 그리고 내, 내 파프리카. 어어어어! 점화한다 오뎅탕.
점아! 점아? 점.
우와, 이쁘다.
난 들어가 본다.
진짜 따뜻하다.
야, 의자가 벌써 뜨거운데.
어, 진짜 따뜻해.
이거 맞아? 우와.
어때? 약간 짬뽕 세계로 들어온 것 같아?
음식 들어간다.
우리의 겨울은 끝나지 않는다.
우리의 겨울은 이제 시작일지도?
와사비 다 먹었네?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헐, 그럼 나만 짜줘.
어?
음!
난 코타츠 왜 이제 샀는지 후회돼. 살까 말까 진짜 한, 한 달, 두 달 고민하다가 산 건데 진짜 더 빨리 살걸. 뭔가 료칸에 온 것 같고 기분이 좋아요. 약간 이런 게 그거 아니야?
뭐?
동거의 로망?
아무도 없는 집에서 자유로운 데이트 이런 느낌 아니야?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술도 마시고.
그거 해줄까? 닭구이. 자, 제가 할 거는 요 닭다리살 순살 잘라놓은 거에 굴소스랑 고춧가루 섞어서 구울 거예요. 파기름에다가 올린다.
와, 소스 갑니다잉. 우와, 우와. 뭔가 아직까지 와 이런 비주얼은 아니네요.
제가 곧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꽤나 냉정한 평가단.
제가 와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 소스 맛있겠는데?
가보자고? 이 집 좀 비주얼이 괜찮네. 짜잔!
닭구이.
이천 원 닭구이입니다. 야, 근데 좀 진짜 치킨집 같아.
<laughs>
먹어봅니다. 평가단 시식하겠습니다.
와, 대맛있다.
진짜? 음, 어, 맛있어. 뭔가 진짜 단짠 그 자체인데?
와, 또 하나의 작품이 태어났다.
역시.
어, 추워, 어, 어, 추워, 어.
아, 좁은데 지금 뭐하나?
내 방이거든?
좁은데 이렇게 누워야겠어 둘이?
어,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아! 어, 추워.
아, 이제 가야겠다.
아, 어디가.
이제 가야, 이제 가, 이제 갈게.
아, 이불을 이기적으로 덮지 말라니까. 아! <laughs> 어, 어.
야, 그렇게 초라하게 있어 니는.
발, 발가벗겨진 기분이에요. 책 줘봐. 내가 책 읽어줄게. <laughs> The Greatest Secret. 위대한 시크릿. 온 인류에 바칩니다. 당신에게 영원한 행복을 가져다. <laughs> 오!
깜짝 놀랐어?
어.
눈 뜨고 있었어?
어.
니 지금 빵꾸 끼려고 각작 낸 거지?
아니야.
니 이렇게 나한테 딱 붙으면 빵꾸 바로 끼잖아.
아니라고. 그냥 궁뎅이 내민 거야.
궁뎅이 내밀지 마. 빵꾸 낄 것 같으니까.
아! 깜짝아. 아, 이런 줄 알았네. <laughs> 아, 왜 이래 오늘? 아! 아.
니는 좀 재밌게 못해. 뚱뚱뚱뚱뚱 뚱뚱. 짠.
뭐하세요?
오늘의 데이트는 사치 데이트.
그 돈으로 밥을 먹겠, 먹겠다는 거야?
아, 오늘 갑자기 피가 잘잘 흐르는 아웃백이 너무 땡겨가지고.
<laughs>
근데 강산이는 안 사줄 거야.
왜? 그럼 나는 <laughs> 따로, 따로 계산해야 돼.
내 말 안 듣잖아. 우리 각자 해야지. 우리 더치페이.
<laughs> 스테이크하우스 아웃백.
사치 한번 부려보자고. <laughs> 이래놓고 몇 잔 먹고 아 배부르다.
<laughs> 나 이제 못 먹어.
아 눈에 훤하다.
와, 자리도 기가 막힌데 앉았네?
우리가 여기만 오는 이유.
<laughs> 맞아.
view가 부산의 자랑.
그래서 뭐 드실 건가요?
근데 뭐가 맛있는지 잘 몰라서.
<laughs> 부잣집 언니 같아요.
이제 가...
<laughs>
강산이가 스테이크 썰 거니까 나는 빵.
이 spread, 이 버터 같은 거 초코도 있는 거 알아요, 여러분?
응.
전 재은이 때문에 처음 알았어요.
아니 몰랐나?
몰랐어. 맛있어?
응? 이거 먹으려고 오는 거지.
이거 맛있지. 와, 투움바 파스타. 그 다음 요거 채끝 등심으로 시켰습니다. 오지 치즈 후라이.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자, 먹을 준비합니다.
와, 귀여워. 에 알았어.
니도 해라. 음, 좀 더 익혀야 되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근데 이건 너무 안 익은 거야, 이거 지금? 아, 너무 맛있겠다. 뭔가 아무 날도 아닌데 아웃백 오니까 아니 어른이 된 기분이야.
무슨 날 같아? 우리 어른이야, 재은아.
멋진 어른이 된 것 같아.
음,
오기 잘했지?
음, 맛있나?
응, 응.
기가 막히나 저.
여기 처음만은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돼. 색깔 돌았다.
와, 이런 거 딱 좋아하지.
근데 겉에는 다 익고. 어.
<laughs> 귀여워.
너무 맛있겠다.
와, 배불러?
뭐야?
아, 단수 안 잠글 거야?
모르겠어. 잠길까?
<laughs> 엄마 공기야! <laughs>
야! 니 여기서 자자, 오늘.
뭐? 내가 왜 거기서 자?
자고 후기 좀.
<laughs> 어, 근데 진짜 아늑해 보여.
잘 먹는지 후기 좀. 아니, 오늘.
Wake up, honey, I'll make you breakfast. Fresh coffee and bagels too.
왜 이래 좋아해?
A new day is waiting for us.
이불 많이 못 벌리는데?
We got lots of fun stuff to do.
이제 니 딸기는 없다.
야!
Let's go to the zoo and feed the monkeys.
역시 샤워 후엔 요구르트지, 그치?
I can lend them your baseball cap. Let's make the day a barrel of fun.
Growing up is just a trap. Don't it seem like a drag? Like putting all of your joy in a big brown bag. I won't listen to any of that jab. No, I'll never grow up. I'll never grow up. Growing up is just a big fat trap. I take pride in never working a day. Can't see the use of it anyway.